지난주에 저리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재림에 대해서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은 간단합니다. 성령을 믿사오며. 자, 사도신경을 보면 앞부분에 하나님에 대한 문제와 예수님에 대한 문제를 설명하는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그런데 성령에 대해서는 뭐라고 돼 있어요? 성령을 믿사오니 아주 간단하게 되어, 간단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성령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성령이 중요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사도신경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했느냐? 아니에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예수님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은 시간을 할애했느냐? 그 이유가 뭔가 하면 이 사도신경이 만들어질 때에 그때에 많은 이단들이 뭐에 대한 문제가 많았기 때문에 그래요? 성자 예수님에 대한 문제가 너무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예수님에 대해서 성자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아니라 정확하고 정확하게 설명을 한 거예요. 그 당시는 이 성령에 대해서는 별로 문제가 없었어요. 별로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성령을 믿사오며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현재 한국의 신앙에 있어서는 가장 문제되는 점이 뭐냐? 가장 문제되는 점이 뭔가 하면 정반대 현상이 일어났어요. 지금은 뭐가 문제예요? 성자 예수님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성령에 대한 문제, 성령에 대한 문제예요. 그래서 이 성령의 역사를 말입니다. 어떤 신비적인 현상, 영적인 어떤 힘으로 생각을 하게 되어지고 성령을 하나의 물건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게 되어져서 한국교회의 무질서가 생겨나게 되어지고, 이 한국교회의 무질서가 생겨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뭔가 하면 성령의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성령이 무엇이냐? 그래서 말합니다. 방언하지 못하면 성령 받지 못했다. 이게 아주 한참 유행을 했어요. 여러분, 성령 받지 못하면, 어, 방언하지 못하면 성령 받지 못한 겁니까?
아니요.
예?
아니요.
아마 여기서 방언하지 못하는 사람 손 드세요. 그러면 손들 사람이 많거든요. 그죠? 어, 그러면 저도 구원 없는가요? 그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또 성령 받은 증거는 뭐 입신해야 된다, 화상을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 예수 믿을 때 가장 겁난 게 뭔가 하면 부흥회 갔는데 뭐라 그래요? 예?
입신이
불 받아! 불 받지 못하면 지옥 가. 예? 뭐 그랬잖아요. 성령 받아라. 누가 성령 주는 거예요? 예? 강사가 성령 줘요. 그죠? 성령 받아! 뭐 자기가 주고받을 수 있는 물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 교회에 이런 현상이 너무 많게 되어져서 문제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자, 오늘은 성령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성경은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을 읽었으니까 조금만 더 넘겨서 오 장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 장. 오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로 알더라. 얼마 가져다가 베드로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라. 그랬어요. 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땅을 팔아가지고 얼마를 감춰버렸죠. 그죠? 예. 그때 베드로가 뭐라 그래? 아나니아야, 누구를 속였다?
하나님.
예? 하나님을 속였다 그러지 아니하고 뭐라 그랬어? 삼 절에 내가 성령을 속였다 그랬어요. 사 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 그러죠? 사 절 말씀입니다. 뭐라 그래요?
땅이 그대로
예, 쭉 설명하고 난 뒤에 뭐라 그래요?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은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누구에게 했다? 하나님에게 했다. 성령이라고 하는 말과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이 어때요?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은 누구시다?
하나님.
하나님이시오. 자, 보세요. 우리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그랬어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영, 성령이 거기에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가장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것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이 뭐예요? 축도잖아요. 축도할 때 뭐라 그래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그 다음에 뭐죠?
성령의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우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성령은 누구시다?
하나님.
하나님이. 내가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내가 목사라고 해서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성령을 줬다 뺏었다 줬다 뺏었다 아니에요. 그건 거짓말이에요. 속지 마세요. 성령은 누구시다?
하나님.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성령이 어떻게 임하느냐? 여러 가지로 임했어요. 사도행전 이 장에 보니까 바람같이 임했다 그랬어요. 바람같이 임했다고 하는 표현을 쓴 것은 뭔고 하면 바람이 강하게 불면은 모든 것을 다 날려버리잖아요. 그죠? 송두리째 날리는 것처럼, 바람이 불면은 시원해지는 것처럼 성령이 임하시게 되어지면 우리에게 시원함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같이, 바람같이, 또 어떤 경우에는 불같이 임하신다 그랬어요. 사도행전 이 장에서 그랬죠. 바람 같은 것이 임했는데 불 같은 것이 나타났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삼 절을 지금 펴주시겠습니까? 삼 절입니다. 자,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있었다. 불같이 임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모든 죄악을 깨끗하게 태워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다른 성경에 보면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물과 같이 임했다. 우리 더러운 것들을 깨끗하게 씻겨준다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삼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난 뒤에 비둘기같이 성령이 임하신다 그랬어요. 비둘기같이 성령이 임하신다는 말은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게 되어지면 평화와 기쁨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물처럼 오실 때도 있고 바람처럼 오실 때도 있고 불처럼 오실 때도 있고 비둘기같이 오실 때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것은 뭐냐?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지면 어떤 역사가 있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지면요, 죄를 깨닫게 되는 역사가 있어요.
아멘.
성령이 임하게 되어지면요, 내가 죄인이라는 걸 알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저도 처음 예수 믿을 때에 내가 그래도 착하게 산 줄 알았거든요. 나는 동네에 살면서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다 서리하러 다닐 때에 나는 딱 한 번밖에 안 갔거든요. 그리고 그 과수원 서리 하러 다닐 때에 많은, 그때는 서리가 장난이었으니까 나는, 나는 그래도 양심 지키고요, 딱 한 번 복숭아밖에 훔쳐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교회에 갔는데 말입니다. 예배 시간에 눈물 콧물이 쏟아지는데 옆에 사람이 있어도 창피한 줄 모르고 엉엉 눈물 콧물. 내가 그렇게 죄인인 줄 나도 몰랐어요. 그렇게 울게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중생이라고 그러는데요, 거듭남이라고 그러는데, 성령이 임하게 되어지면 내가 뭐라고 하는 걸 깨닫게 하신다고요? 죄인. 아무리 오래, 오래 예수 믿는 것 같아도 교회 다녀도 이 성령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나는 죄인이라고 하는 생각을 하지를 못해요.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어떤 유명한 대학 교수가 교회를 다니는데 세례를 받으러 나왔어요. 세례 문답을 하는데 목사님이 뭐라 그래요? 예수님이 내 죄를 깨끗하게 씻겨주신 것을 믿습니까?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 믿습니까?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못 믿겠는데요. 그래서 세례 문답이 떨어졌대요. 그런데 그게 몇 년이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뭐라 그래요? 세례 받았냐? 아, 못 받아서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 양반이 그 교회를 안 나왔대요. 다른 교회로 옮겼대요. 나중에 다른 교회에 가서 뭐 중직이 됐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분이 정말 죄의 깨달음, 성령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죄사함의 은혜를 받았는지 안 받는지는 몰라도 우리가 이 성령의 충만함을 만나지, 성령을 만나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죄사함이 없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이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지면 우리는 누구의 자녀라고 고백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고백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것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불변합니까? 변하지 않습니까? 예? 뭐 주일날 예배도 안 드리고 예수 안 믿는 것처럼 살아요. 그런데 구원받은 사람의 그 구원은 교회 안 나온다고 구원이 갔다가 왔다 갔다 그럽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한 번 구원 얻은 사람들은 구원 얻은 확신을 갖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고백을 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봅니까? 벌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나를 뭐 하신다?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믿고 따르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벌 주시는 하나님이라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또 섭섭하지 생각하지 마십시오. 저를 포함한 거니까. 하나님이 벌 주시는 하나님이라 그러면 여기 살아남을 사람 하나도 없어요. 왜냐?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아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고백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 성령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고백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나에게 뭘 주신다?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으로 알기 때문에 모든 것이 나의, 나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누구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요, 성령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사랑을 실천하려고 애를 쓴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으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성령의 은혜를 만난, 성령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나는 누구의 사랑을 받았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 여러분, 그 사랑을 받은 자는 사랑을 어떻게 해요? 나누어 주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부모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을 확실하게 아는 사람은요, 부모의 사랑을 느끼는 사람은요, 사랑, 다른 사람들을 사랑합니까? 사랑하지 않습니까? 사랑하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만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수를 만난 사람들은 불가능한 속에서도 원수까지도 뭐예요? 사랑하는 은혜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힘으로 사랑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누가 와서 내 뒤통수 때렸어요. 그런데 사랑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네?
아니요.
성질 같으면, 예? 가서 어떻게 해요?
때려
뒤통수를 한 대가 아니라 뒤통수, 앞통수, 옆통수 다 때리죠. 그죠? 그런데 한 대 맞았어. 그러나 원수를 사랑하라. 성령의 사랑을 입은 사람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사람들은 뭐하게 되어진다? 사랑하게 하게 되죠. 또 한 가지는요, 성령의 사람들은 변화를 일으키게 되어졌어요. 성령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변화되어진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성화라는 이름으로 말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성령을 만나는 그 순간에 완벽하게 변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그런 사람은 간혹 그 사람, 그런 사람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사도 바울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사람이 성령 하나님을 만나면요, 나도 모르는 사이 점점 변화되어지는 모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오호, 너 변했네? 요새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 사람이 변한다 그러는데 그거 아니고요. 뭐에 변해요?
성령 만나면
예, 성령 하나님을 만나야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악독한 사람도요, 아무리 살인자고 강도였던 사람도 이 성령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면 사람이 변화되어졌어요. 양같이, 순한 양같이 변화되어지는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뭐냐? 성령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땅끝까지 이르러 뭐가 되라?
증인이
내 증인 되라 하는 말씀. 이 성령의 사람들은, 이 성령 받은 사람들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라고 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하는 귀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보십시오. 우리나라에 몇 년 전에 왔어요? 선교사들이 백삼십 년 전에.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무슨 이득 얻으려고 왔어요? 아니잖아요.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나라에 온 거예요. 우리나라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백삼십 년 전에. 그래서 카나다 선교사는 하나님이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에 가라. 음성을 들어 조선이 어딘지를 알아야지. 그래가지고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가 어디 있는지를 찾느냐고 도서관에 가서 있는 책 없는 책 다 찾아봤는데 그걸 찾느냐고 얼마나 걸려? 육 개월이 걸렸대. 육 개월이 걸리니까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가 어디 있다? 일본 옆에 중국 붙어 있는 조그마한 나라가 조선이구나. 그래서 왔다는 거예요. 육 개월 만에. 그거 뭐 여행하느냐고 육 개월이 아니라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를 아, 어디 붙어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 육 개월 동안 고생했대요. 여러분, 왜 왔을까요? 성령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선교사로 나가고 있습니다. 또 선교하는 일에 동참합니다. 왜 동참합니까? 다른 나라에 있는, 외국에 있는 사람들에게 교회를 세워주고 예수 믿게 해서 우리나라가 얻은 이득이 뭐가 있을 것 같아요? 별로 없어요.
그런데 땅끝까지 이르러 뭐가 되라? 증인되라. 자, 우리가 성령이 임하게 되어지면 이렇게 사람이 달라지는 거예요. 성령은 물건이 아니고 내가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성령은 뭐다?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그러면 우리가 성령을 충만하게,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비결이 있습니다. 그 비결은 한 가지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뭐 해야 되느냐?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뭐 하면서 시작되어지는 거죠? 기도하면서 시작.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는 기도하면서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만난 것으로 끝난 건 아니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야 돼요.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비결은 말씀과 기도지만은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는 일에 더욱 열심을 다해야 돼요. 또 한 가지 같은 말입니다만은요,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되어지려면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돼요. 여러분, 초대교회가 부흥의 역사를 만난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초대교회가 부흥의 역사를 만난 이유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뭐라 그랬어요? 형제들아, 내가 무엇을 할까? 내가 어찌할까? 그럴 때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고 회개하라 하는 음성을 들려주셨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고 또 성령 하나님을 계속적으로 만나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회개하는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정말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어지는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고 성령 하나님을 믿사오니, 성령을 믿사오니 하는 이 고백이 우리의 진실한 고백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